성경의 모든 이야기는 그리스도인의 표상이라 말씀을 드렸습니다. 현재를 살아가는 성도들의 모형이고 그림자이고 전형이라 말씀을 드렸죠. 성도들은 과거 믿음의 조상들의 신앙과 인격과 삶을 통해서 바로 내가 하나님 앞에 나그네 인간으로, 홀로 선 인간으로, 오늘 말씀에는 묵상하는 인간으로 우리의 현존을 가르쳐주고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무엇을 보고 사느냐에 따라 그 인생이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어느 가정의 남편과 세 아들을 둔 여인이 행복하고 단란하게 살아갔습니다. 직업이 배 선장인 남편께서 바다에 나가 물고기를 잡아 함께 살아갔는데 어느 날 바다에 폭풍우가 몰아치고 배가 전복이 되면서 그만 남편을 바다에 잃은 거죠. 세월이 흐르고 남편을 잃은 그 아프고 슬픈 기억이 잊혀질 즈음에 큰아들이 남편은 뒤를 이어서 배를 탄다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아들을 말려보는데 뿌리치고 결국엔 바다로 나갔다가 큰아들마저 잃어버린 겁니다. 그리고 얼마 안 있다가 둘째마저 울며 매달리는 그 어머니의 손길을 뿌리치고는 몰래 바다로 나가 그만 생명을 잃고 말았습니다. 놀라운 건 남은 막내마저도 배를 타겠다는 거예요. 아무리 어머니가 뜯어 말려도 듣지를 않아요. 이 네 명의 부자가 도대체 그 바다가 뭐라고 목을 매는지 마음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마침 보다 못해 이웃 목사님께 청했어요. 교회는 나가진 않았지만 목사님을 불러다가 기도를 받고 싶은 거예요. 집을 방문하신 목사님께서 한참을 이것저것 살피더니 저 벽에 있는 그림과 사진을 다 떼내라고, 그리고는 다른 그림을 걸도록 권했습니다. 벽에 걸려있는 사진과 그림들은 하나같이 가슴 설레이고 눈을 빨아들일 만큼 넘실대는 그 푸른 파도와 저 먼 수평선 아름다운 풍경이 그려져 있기 때문이죠.
금방이라도 살아 뛰쳐나올 것 같은 아버지의 그 멋진 선장 차림. 여러분, 아들들의 마음이 어째서 바다로 향하기에 나가지 않겠습니까? 여인은 목사님 말씀대로 평화로운 산과 들녘의 그림을 대신 걸었고, 그러자 선원이 되겠다던 이 막내가 고즈넉한 평화스러운 들녘에서 어머니를 행복하게 모시고 농부가 되겠다는 새로운 꿈을 꾸었다는 이야기죠. 누가복음 11장 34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 다음과 같이 말씀하세요. 내 몸의 등불은 눈이라. 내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내 몸도 어두우리라. 우리는 매일 눈으로 뭔가를 보면서 오늘도 인생을 살아갑니다. 여러분들이 의식을 하던 의식하지 못하던 사람은 계속 눈으로 뭔가를 보고 그 본 것을 마음속에 새기고 마음속에 담고 묵상하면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무엇을 보고 무엇을 마음에 담느냐에 따라 그 인생의 방향도 목적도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한 주간 여러분들은 무엇을 보고 마음에 담고 살아오셨습니까? 성도들은 늘 성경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매 순간순간 성령님께 이끌려서 예수님을 생각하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마음속에 모시고 아까 우리 찬양대가 불렀던 우리가 가야 할 길, 하늘길, 예수님 공로 의지하여 저 천성 바라보고 사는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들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낳았는데 그것도 100세에 낳았어요. 무자한 사람이 어느 날 100세의 아들을 얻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자식을 얼마나 끔찍하게 여겼겠어요. 어렸을 때부터 따라다니면서 아끼고 돌보고 사랑하며 키웠습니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그 아들, 자기 생명보다도 더 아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느 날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그 독자 이삭을 나에게 바치라는 거죠.
남이 들으면 청천벽력 같은 이와 같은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들은 겁니다. 여러분, 100세에 낳은 아들 어떻게 받았는데 제물로 바치라니요? 그것도 번제라고 했어요. 이 번제는 영어로 burnt offering이라 해서 제물을 불로 태우는 화제입니다. 양이나 소의 번제물 가죽을 벗기고 살은 각을 뜨고 뼈는 깎고 꺾어서 그 모든 내장도 물로 깨끗하게 씻어 제단 위에 놓고는 완전히 불살라 버리는 제사 가운데도 제일 힘들고 어려운 제사가 번제, 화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가나안의 일곱 족속을 완전히 멸하라고 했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그 땅에 사는 원주민들이 자기 자녀들을 우상의 제물로 인신공양하는, 불태워 죽이는 악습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와 같은 일을 번제물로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하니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 뜻이 무엇이었습니까? 창세기 22장 1절과 12절에 이렇게 증언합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할렐루야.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알겠다. 하나님의 아브라함을 향한 믿음의 시험이었죠. 여러분, 아브라함 인생 75세에 하나님의 부름을, 하나님의 첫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의 말씀대로 100세의 아들을 낳기까지 25년 동안 하나님을 신앙하는 믿음 생활을 해왔습니다. 나중에는 독자 아들도 바치라는 시험에 진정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에까지 25년이 걸린 거예요. 그동안 믿음이 자란 겁니다. 믿음이 성숙한 거예요. 믿음이 진보를 이루고 발달했어요. 어디까지 진보를 이뤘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들 이삭도 바치라면 하나님이 주신 아들이니 내 생각과 판단보다도 내 경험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선입니다.
순종이 우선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그 하나님의 오묘한 뜻과 섭리, 선하고 기쁜 뜻이 있음을 믿는 거예요. 히브리서 11장 말씀에 다음과 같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증언했답니다. 우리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브라함은 시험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은 독자 이삭 아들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되돌려 받은 겁니다. 아들이 비록 번제 희생제로 죽는다 할지라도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아들을 다시 되살려 주실 것까지 믿은 거죠. 굉장한 믿음이, 대단한 믿음이, 하나님을 진실로 믿은 겁니다. 이와 같은 아버지의 믿음을 옆에서 보고 자란 이삭은 어땠어요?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 모리아산의 시험이 아브라함에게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순종의 시험이었다면, 아들 이삭에게도 아버지를 통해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아버지에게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믿음의 순종이었습니다. 이삭의 신앙도 마찬가지. 오늘 본문 63절에 리브가를 맞이하는 이 이삭의 태도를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됩니다. 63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이삭이 저물 때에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 보매 낙타들이 오는지라. 이 묵상이란 우리말 성경이 영어 성경인 NIV에 보면 meditate라고 나옵니다. 묵상하다, meditate. 그런데 이 meditate 동사가 명사로 바뀌면 meditation. 이 meditation에서 여러분들이 약국에 가면 조제해주는 약, medicine, 이 약이란 뜻이 나왔습니다. 즉 묵상과 약은 같은 어원이, 같은 뜻입니다. 사람이 무엇을 묵상하고 사람이 무엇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양약과 같은 좋은 인생이 되기도 하고, 독약과 같은 쓸모없는 인생이 되기도 하는 거예요. 선한 것을 바라보고 좋은 것을 바라보고 아름답고 지혜롭고 긍정적이고 거룩한 것을 바라보는 사람, 묵상하는 사람, 좋은 인생이 되는 겁니다. 선한 인생이 되는 거예요. 아름답고 지혜로운 인생이 됩니다. 거룩한 인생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나 어때요? 맨날 다투고 싸우고 거짓말하고 저주하고 훔치고 간음하고 죽이는 죄 짓는 일만 생각하고 그런 것만 바라보고 살아가면 그런 묵상하는 사람, 비탄한 인생, 허망한 인생, 후회스러운 인생으로 남는 거예요. 그러므로 성도들은 영화를 봐도 좋은 영화를 구별해서 봐야 될 줄 믿습니다. 드라마를 봐도 좋은 드라마를 잘 봐야 돼요. 요즘에 방송 작가들이라든지 영화 시나리오를 쓰는 분들 회개해야 됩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파리 목숨처럼 죽이고 가정도 파괴하고 바람 피고 서로 때리고 저주하고 욕하는 일들이, 여러분, 책을 읽어도 좋은 책을 읽어야 돼요. 사람을 사귀어도 좋은 사람을 옆에 두고 살아야 좋은 인생이 함께 되는 거예요. 요즘 통신기술이 발달해 가면서 전에는 텔레비전을 틀어도 방송 채널이 공중파 몇 개 안 됐습니다. 지금은 채널만 수백 개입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유튜브와 같은 개인 미디어 방송까지 발전해 우리들의 눈을 통해 들어오는 이 독약과 같은 medicine, 영혼의 해로운 묵상들이 얼마나 많아요. 또 그런 것이 다 상업적인 돈과 관련해서 사람들의 눈을 끌어당기려고 점점 자극적이고 선정적이고 폭력적입니다. 더 큰일인 건 신앙을 빙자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빙자해서 성도들로 현혹을 해가지고 분노를 일으키고 편을 가르고 이간질하고 서로 욕하고 저주하는 일이 서슴지 않게 진행되고 있어요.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시편 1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치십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이삭이 해가 저물어가는 저녁에 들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묵상을 했어요. 이삭이 무엇을 묵상했을까요? 죄를 묵상했습니까? 정욕을 묵상했습니까? 아니면 원수를 묵상했을까요? 자기 인생을 불평하고 사람을 원망하며 묵상했겠습니까? 돈을 묵상하고 성공을 묵상하고 자기 명예를 묵상했을까요? 아닙니다. 이삭은 하나님을 묵상한 겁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고 약속하신 대로 100세에 자기를 낳으신 하나님을 묵상한 거예요. 모리아산에서 아버지 말씀대로 순종해 번제물로 묶였지만 아버지가 칼로 내리칠 때에 나타나시고 여호와 이레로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약속을 묵상한 거예요. 22장 16절에서 18절입니다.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여러분, 번제단 위에 있는 이삭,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실 때 아브라함만 들었습니까? 그 옆에 있던 아들 이삭도 들었죠. 그 극적인 순간에 하나님이 아버지와 자기에게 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한 거죠. 지금도 아버지의 종인 엘리에셀이 자신의 신부감을 구하기 위해 700km가 넘는 그 먼 하란 땅까지 걸어오는 길 안전하게 돌아오도록 기다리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묵상하는 거예요. 오늘 성경은 이삭의 이와 같은 묵상이 리브가를 아내로 맞으며 하나님께서 주신 응답을 이룬 것을 증언한 겁니다. 우리 66절과 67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종이 그 행한 일을 다 이삭에게 아뢰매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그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아멘.
세계에서 가장 축구를 잘한다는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이 영국의 프리미어 리그입니다. 이 프리미어 리그에서 작년에 우리나라 손흥민 선수가 득점왕을 냈습니다. 별로 감동이 없으신데, 서양 사람들 얼마나 체격이 좋고 아프리카 사람들 얼마나 몸이 유연합니까? 근데 동양인 우리나라의 자랑스러운 손흥민 선수가 그 세계적인 곳에 가서 제일 골을 많이 넣은 득점왕이 된 거래요. 며칠 전에 인스타그램에 자신의 SNS 계정에다가 이 손흥민 선수가 다음과 같은 글을 올렸어요. When life gives you lemons, score hat-trick. 번역하면 인생이 레몬을 줄 때는 해트트릭을 해라. 작년 득점왕이었던 손흥민 선수가 이번 시즌 개막을 하고 8경기째 득점이 없었어요. 골을 못 넣었죠. 수많은 사람들이 환호를 하고 환영을 해주던 손흥민 선수였는데 개막을 하고 8경기째 골을 못 넣으니까 비난을 하는 거예요. 벤치에 나가 들어가라는 거죠. 사람들의 속성이 원래 그래요. 그런 비난 속에 손흥민 선수가 9번째 경기 만에, 그것도 후반에 교체 선수로 나가 13분 만에 해트트릭 3골을 연달아 넣었습니다. 이 손흥민 선수가 적은 글은 사실 영국의 유명한 속담입니다. When life gives you lemons, make lemonade. 인생이 레몬을 줄 때는 레모네이드를 만들어라. 삶의 역경과 시련을 만날 때 굴하지 말고 긍정적인 자세로 웃고 견디란 뜻인데, 여러분, 레몬이 시잖아요. 인생의 시련, 쓴맛, 고난을 의미하죠. 그와 같은 인생의 고난, 시련, 레몬이 올 때에 거기다가 뭘 넣으라고요? 꿀을 넣고 얼음을 넣어서 시원한 상큼달콤한 레모네이드를 만들면 된다는 뜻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대가 왜 불행한지 아십니까? 물질이 없어서 불행합니까?
내게 건강이 없어서 불행해요. 하나님을 묵상하는 법을 잃어버린 것이 불행입니다. 하나님도 묵상 못하는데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만물도 묵상하는 법을 잃어버린 이 시대가 불행한 거예요. 그저 분주하게 살고 바쁘게 살고 서로 비난하며 살고 분노하며 살고 혈기내며 살고 감사하지 못하고 불평하며 절망하며 죄를 바라보며 사는 이 시대가 불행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작은 레몬 열매 하나만을 깊이 바라보고 묵상해도 우리 인생에는 얼마든지 희망이 있고 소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늘을 나는 새가 언제 걱정하면서 나는 거 봤습니까? 길가에 핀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들꽃이 언제 염려하고 두려워하고 죄 짓는 거 봤어요? 모두가 하나님께서 창조해 주신 그 생명대로, 그 존재대로 충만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람만 그러지 못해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만 그러지 못한 거예요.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을 묵상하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선한 세계를 묵상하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행하시는 일을 고요하게 깊이 묵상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승리하고 열매 맺는 우리 모든 복된 대구 칠곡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